샤샤샥 이에요. 적
토끼였군요.
수리가 아플 거예요. 깜짝 놀라셨.
흥미로운 결과네요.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저 전력으로 갈게요. 적 발견. 수리가 아플 거예요.
와, 토끼였군요.
이동 적 깜짝 놀라셨나요?
발견.
분석 완료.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저 같은 순순히 맞아주세요. 전력으로 갈게요. 적 발견. 수리가 아플 거예요.
저쪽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발견.
지원은 충분히 받았어요. 수리가 아플 거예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걸 위해서.
네, 결과랍니다.
저 같은 걸 위해서. 이 소리는 아름답지 않군요. 깜짝 놀라셨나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여기까지 고통이네요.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오, 작동해버렸어요.
이게 필요한 거지?
힘이 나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진정해, 팔짱.
아마 여길 부탁해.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어떡하지? 작동해버렸어요.
이게 필요한 거지?
감사합니다. 주문하신 디저트 나왔습니다. 페로로님 차례예요. 진정해, 팔짱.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페로로님 차례예요.
아마 여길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감사합니다, 페로로님. 부탁해요.
잠시 지금이야.
힘이 나요. 여러분 진정해, 팔짱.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파악했습니다.
작동해버렸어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이걸로 끝이다. 뒤는 막
주문하신 디저트 나왔습니다.
여길 부탁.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파악했습니다.
소용없다고!
힘이 나요.
지금이에요.
여러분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뒤는 맡기도록
어떡하지?
아마 여기
다음 주문이 그건
편히 쉬. 파악했습니다.
주문하신 디저트 나왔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작동해버렸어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뒤는 맡기도록 지금이에요.
받아주길 바라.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파악했습니다.
여기
페로로님, 부탁해요.
뒤는 편히 쉬어가세요.
끝날 거야. 페로로님 차례예요.
파악했습니다. 잠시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힘이 나요. 이거 죽이는데?
지금이에요.
주문하신 디저트 나왔습니다.
자, 해보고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파악했습니다.
오, 작동해버렸어요.
받아주길 바라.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 자, 해보고
여기
함께하는 시간. 좋죠. 지금이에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감사.
어지러워요. 할 수 있는데.
전진, 전진!
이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맡기도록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와, 따뜻해. 관리 중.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신기한 느낌.
천둥.
전투 모드 보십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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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잠시 쉬어가는 것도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벌써 가는 거야?
자, 해보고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천둥.
보십냐?
갈까요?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다음 포인트로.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자, 여기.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잠시 컴파일 중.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전투 모드 보십냐?
신한 느낌. 좋은 느낌이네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자, 여기.
뒤는 맡기도록 하지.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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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뒤는 맡기도록
전투 모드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보십냐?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내가 나설 차례네.
컴파일 중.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잠시 쉬어가는 것도
천둥.
전투 모드
그대의 시간이다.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신한 느낌.
보십냐? 오라 오라 오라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개인의 방이요.
뒤는 맡기도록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아, 따뜻해.
내가 나설 차례네.
잠시 쉬어가는 것.
자, 여기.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어?
그대의 시간이다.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이제 조용히 푹신푹신한 느낌.
밥은 언제 먹어? 급양도 특집 5cm예요.
이건 어떠려나?
이야!
이건 어떠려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목표는 전방.
온천 말고 하나 먹게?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이건 어떠려나?
헬스맨, 좋아, 잘 가! 조심하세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익숙해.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난 이쪽이거든. 어때? 이거? 온천 말고 하나 먹게?
Thank you.
이건 어떠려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급양도 특집 5cm예요. 이야! 조심하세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여기까지 힘든데 말이야.
부족한데.
한개요.
고마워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고마워하겠습니다.
좋은 색이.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보자. 좋아.
경고는 했습니다.
시작이야.
감사합니다. 고마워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죄송해요. 혼자 있게 해주세요.
그럼 찍을게.
진심을 내볼게요.
감사해요. 어디 보자.
고마워하겠습니다.
마구마구 쏘기!
고마워하겠습니다.
자,
좋은 향기.
목마르시죠?
이게 뭐야?
제게는 이 공간이 딱 좋은
감사해요.
불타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경고는 했습니다.
목마르시죠?
죄송해요.
이게 뭐야?
혼자 있게 해주세요.
좋은 향기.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고마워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들어!
고마워하겠습니다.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좋은
통일합니다. 마구마구 쏘기!
고마워하겠습니다. 고마워하겠습니다.
목마르세요?
감사해요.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고마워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좋은
보자.
혼자 있게 해주세요.
어땠어, 선생님? 나쁘지 않았지?